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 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더 많은 말씀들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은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조상이라고 여기는 아브라함을, 그리고 위대한 왕으로 여기는 다윗을 이야기하면서 아브라함도 다윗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음을 바울이 논증하고 있습니다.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또한 믿음의 조상이 되었음을 바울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율법이 있기 전에 이미 은혜가 있었고 율법이 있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먼저 택해 주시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이야기하면서 바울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다윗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어떻게 의롭다고 인정을 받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일 절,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육신에 따라 우리의 조상이 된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 의롭다는 인정을 받았다면 자랑할 것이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없습니다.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 가운데 아브라함을 부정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브라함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육신의 조상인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아브라함이 행위로 의롭다는 인정을 받았다면 자랑할 것이 있겠지만 아브라함은 행위로 의롭다는 인정을 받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행위를 보시고 하나님이 만나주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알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고 또한 가나안 땅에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아브라함과 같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 것 같지만 사실 돌이켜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를 믿을 수 있는 상황과 환경으로 인도해 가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시고 십자가를 통하여 구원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고 구원 계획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의로 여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또한 의롭다고 여겨지게 됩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행위와 상관없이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받는 다윗도 같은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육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행위와 상관없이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받는 사람의 복에 대해 다윗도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불법을 용서하시고 죄를 덮어주시는 사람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치 않으실 사람은 복이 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지은 불법을 용서받은 존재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죄를 덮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죄를 인정해 주지 않으시고 우리의 죄를 없다고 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우리가 의롭게 되기 위한 매우 중요한 열쇠입니다. 행위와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우리는 변화되어서 율법을 자연스럽게 지키고자 하는 욕망이 생기게 되고 또한 지킬 수 있는 능력도 얻게 됩니다.
우리의 힘으로 지킬 수 없는 율법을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의 완성이 되신 주님이 그 완성하신 것을 우리에게 덧입혀 주심으로 우리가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복음의 진리를 우리가 계속해서 곱씹어 보아야만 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흘러넘치도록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하시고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는 사람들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